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엘지 헬로비전 목포무안 오픈 스튜디오에서 인사드립니다. 신개념 오픈토크의 김혜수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분 모실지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전남자원봉사센터장 허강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센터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이 전남 자원봉사센터가 어떤 기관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기관은 일단 자원봉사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온 오프라인으로 교육도 하고요. 어, 남도사랑봉사단이라든지 블루재능봉사단, 어, 긴급자원봉사단, 대학생봉사단 이렇게 다양한 전문 봉사단을 육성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세탁차가 있고요. 전남 볼런투어라든지 남도 친구들 운영 이렇게 연간 한 삼십여 개의 사업을 진행하는 기관입니다.
음. 네, 그렇다면 이 전남 자원봉사센터와 같이 협력하고 있는 이 시군 자원봉사센터는 어떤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을까요?
네, 전라남도에는 도자원봉사센터하고 이십이 개 시군의 자원봉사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이십삼 개인데 그중에 도하고 순천시의 어, 자원봉사센터만 법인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음.
나머지 이십일 개 시군은 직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전국에 이백사십육 개의 자원봉사센터가 있는데 그중에 한 육십여 개는 위탁이라든지 법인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어, 나머지 한 사십 퍼센트만 직영으로 운영이 되는데 우리 전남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시도 이렇게 센터만 직영, 뭐, 법인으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다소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서로 도와 센터와, 어, 또 시군이 서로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전라남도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이 아무래도 봉사라는 게 자신의 재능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보탬이 된다면 정말 따뜻한 사회가 완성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이 전남 자원봉사센터를 중심으로 그렇다면 어떤 봉사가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어, 저희들이 굉장히 많은 봉사를 해서 사실 이야기하려면 하루 종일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지만 간단하게 좀 중요한 사업만 이야기를 하자면 요즘에 재난재해가 사회적인 이슈로 이렇게 떠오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각종 뭐 기상 그 이, 이상 기온으로 인해서 재난재해가 생기는데, 어, 우리는 이천이십 년에 전남에, 어, 구례 곡성, 담양에 그 수해가 크게 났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도 전국적으로 우리 전남은 그래도 다행히 피해가 좀 적었지만 그렇게 이제 재난재해가 많은데 그때가 이제 세-, 자원, 재난재해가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자원봉사자들이 신속하게 대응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 필요에 의해서, 어, 재난 대응 매뉴얼도 이렇게 만들었고요.
맞습니다. 음. 네. 음. 네.
팔백여 명의 남도사랑봉사단 그리고 삼백 명의 긴급자원봉사단을 구성을 해서 그분들의 교육을 통해 재난 대비 전문 자원봉사 단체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다양한 재능을 가진 자원봉사 단체를 대상으로 공모사업을 통해서 전문가의 재능을 또 지역사회에 환원하고 더욱 많은 수혜자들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블루 재능봉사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남 볼런투어가 있는데요. 볼런투어라고 하면 자원봉사의 volunteer와 관광이라는 뜻의 투어를 이렇게 결합한 건데, 어, 그렇게 결합을 해서, 어, 공모를 통해 가지고 또 지원을 합니다.
네.
그래서 많은 시군의 관광지도 활성화시키고 자원봉사도 활성화를 하고 있고요. 그 밖에 또 시골에 계신 어르신들 이불 세탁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불 세탁을 위해서 이동 세탁차를 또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또 농어촌 일손돕기를 오, 유월에는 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원봉사자들에게 힐링을 위해서 통합 박람회도 또 하고 있고요. 또 연말에는 그 시상식의 개념으로 자원봉사자 대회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작년에는 전국체전하고 전국장애인체전이 목포시를 그 개최지로 해서 전남에서 개최가 되었거든요.
네. 네.
그때 이제 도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자원봉사자 모집부터 교육, 배치, 또 인정보상과 사후관리 등의 다양한 활동을 총괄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전국체전이 체전이 성공적으로 개최됐다고 여러 언론에서 이렇게 극찬을 했거든요. 거기에는 팔천오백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많은 땀과 노력이 있기 때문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장애, 전국 장애학생체전하고 소년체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시군 자원봉사와 함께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정말 다양한 사업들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언급해주신 사업들 중에서 올해 치러질 전국소년체육대회와 그리고 장애학생체육대회가 목포를 비롯해서 전남 곳곳에서 이제 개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체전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자원봉사자분들의 역할이 가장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현재 어떻게 준비가 되어가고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어, 지난 삼월 십오일에 모집 마감이 되었습니다. 네, 당초 한 천이백 명을 모집할 계획이었거든요.
음.
근데 목표 대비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천육백칠십 명이 좀 넘게 모집이 되었습니다.
네.
자원봉사 모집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자원봉사자로 선발이 되면 우선 이제 활동 분야가, 어, 종합상황실이나 뭐 경기 운영 지원이라든지 또 경기장도 안내해야 되고요.
네. 음.
개회식도 지원하고 또 홍보 지원, 또 도핑 테스트 하는데 거기 지원도 하고 장애가 있는 분들은 또 장애 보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올해는 소년체전이기 때문에 어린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게임이라든지 로봇, 스포츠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또 오월에 열리다 보니까 날씨가 더울 수가 있어서 생수나 음료를 많이 찾을 것 같아서 또 부족함이 없이 많이, 어, 저기 지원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또 경기장 안내소에 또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도 다 설치를 해서 또 편의시설도 많이 또 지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자원봉사자 참가자에게는 대회 기간에 그 보험도 되고요.
오.
유니폼이나 모자, 어, 기타 뭐 기념품도 제공이 되고요. 어, 자원봉사 최대 여덟 시간까지 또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활동 인증서도 발급이 될 예정이고, 또 이제 활동 시에 이제 지급되는 거는 그 교통비하고 식비 다과비에서 일일 만 구천 원까지 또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연속한 참여자 중에서는 우수, 어, 참여자를 또 이렇게, 이렇게 뽑아서, 어, 추후 표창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오.
네.
네, 그렇다면 이 앞서 소개해 주신 주요 사업 이외에 올해 센터에서 새롭게 추진하는 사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금 세 가지를 더 추진을 할 예정인데요. 첫 번째는 지금 행안부에서 주관해서 하고 있는 그 온기 나눔 캠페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어, 거기에 이제 동참하기 위해서 도내에 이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이나 장애인, 또 취약계층 등의 주변 어려운 이웃에게 이렇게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면서 그 나눔 문화 확산에 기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족봉사단 운영이거든요. 근데 현재 학생들의 교육 과정에 자원봉사가 제외가 됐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자원봉사하는 좀 실적도 좀 떨어지고 또 참여가 쉽지가 않아서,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자원봉사에 참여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바로 가족봉사단을 운영해보자.
네. 음.
그래서 어린 친구들이 부모님하고 손을 잡고 자원봉사 활동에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어린 시절에 부모님과 또 자원봉사를 하다 보면, 어, 인성교육에도 좋지만 나중에 성인이 돼서도 지속적으로 자원봉사 참여에 대한 그 동기부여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분야별 재능봉사 이렇게 통합 거버넌스입니다. 예, 도내에 자야, 다양한 자원을 가지고 있는 단체도 많고 기관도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지역 자원을 활용해서 통합 자원봉사를 그를 추진하려고 하는데, 그 이미용 봉사라든지 뭐 음식 나눔 등의 재능 맞춤 복지 분야, 그리고 전기 수리나 또 주방 화장실 개선, 또 도배 장판 이런 행복 공동체 분야, 그리고 물품 지원 등 기업을 통한 또 기업 사회공헌 분야를 통합해서 추진하려고 합니다.
음.
이렇게 세 가지를 올해 신규 사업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네.
이 자원봉사란 무엇이다. 한마디로 정의 내린다면 어떻게 내리시겠습니까?
아, 네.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도와드리고 봉사를 시작했는데 오히려 자신의 행복지수가, 어, 늘-, 높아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렇게 자원봉사는 받는 이의 행복보다도 주는 이의 행복이 훨씬 큽니다. 예, 자원봉사를 함으로써 더욱 즐겁고 긍정적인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자원봉사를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렵겠지만, 예, 저의 기준으로 정의하자면 내 삶을 변화시키는 기회, 어, 나에게 주는 선물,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네, 센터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허강숙 센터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렇게 보이지 않는 도움이 있기에 우리 지역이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전남 자원봉사센터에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픈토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